판 있다.
저. 그래.
어, 여기 와.
오케이. 어디?
여기 있어, 여기, 여기. 여기.
오케이.
아, 여기가 아니고.
야, 소리.
어.
오토바이, 오토바이.
어, 야, 멈췄다, 멈췄다.
멈췄다. 보인다, 보인다.
어디, 어디, 어디.
265쪽. 오케이, 기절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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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어.
오, 3kill. 죽였어? 아니네. 어디야? 나 안 보이는데.
그 버기, 버기.
아.
그 이쪽, 이쪽, 이쪽. 아, 얘 뒤로 갔다, 씨.
양각, 양각. 아, 까비, 까비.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킬.
빨리, 빨리. 나 살려줘.
어.
야, 내가 완전 딸피 만들었다. Oh yeah, 3kill.
어.